국내 전해액 1위 업체 엔켐이 6천억 원을 투자해 새만금의 전해액 원재료인 리튬염 양산 공장을 짓는다. 엔켐이 리튬염 생산을 위해 설립한 합작법인 이디엘은 내달 초 새만금에서 리튬염 공장 착공식을 개최한다. 이날 행사에는 엔켐 고객사인 국내 배터리 제조사를 포함해 글로벌 완성차 업체 관계자가 참석하는 것으로 전해졌다. 앞서 엔켐은 새만금 개발청과 전라북도, 군산시, 한국농어촌공사 등과 투자 협약을 체결하고 6천억 원을 투자해 연간 생산량 5만 톤 규모 리튬염 생산 공장을 건립하기로 했다. 프로젝트는 총 3단계로 추진되며 내년 말까지 2만 톤의 생산 능력을 확보한 뒤 추가 증설을 통해 2025년 2만 톤, 2026년 1만 톤을 더할 예정이다. 리튬염은 2차전지 4대 핵심 소재 중 하나인 전해액의 주원료다. 중국 기업들이 세계 시장에서 주도하고 있지만 최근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과 유럽 핵심원자재법 등으로 북미, 유럽 시장의 탈중국화가 가속화되고 있다.